양릉!
안녕하십니까, 김동현입니다. 제가 돌아왔습니다.
아니, 시대가 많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런 식상한 멘트로 네 그 사랑을 받겠어요. 배명! 허예요! 아!
한자 읽을 줄 알아요?
거인회 아닙니까? 거인회.
자, 이분들이 뭐 하시는 분들인지 압니까?
입니다. 거인회니까 뭐
큰 분들.
아, 그죠.
그분들을 모아놓고 뭐
저희가 아무나 안 모시지 않습니까?
설마 또 아유.
격파 세계 챔피언 분들. 격파를 배우러 왔습니다!
에이, 돌이에요. 진짜 돌. 집 지을 때 하는 거.
근데 이게
알죠? 우리 그 집 지을 때 벽돌.
지금
또 집 지을 때예요. 맞죠? 요즘에 이거 인기 많은 대리석이죠.
대리석인데 이렇게 두꺼워요.
이 뭐예요 이건 또.
근데 자, 일단 감독님 모셔보고 한번 얘기해보자.
자, 네, 감독님 모시겠 가자. 저 거인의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.
예.
와, 인기가 많습니다. 인기가.
반갑습니다. 거인의 격파팀 감독 정상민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야, 준비하셨네. 100% 오늘 아침부터 준비했어요.
네, 준비했어요. 예.
감독님, 제가 한국에서는 어릴 때부터 격파를 한 번씩 보게 되잖아요. 영상에서, TV나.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실제로 이걸 만져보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.
안 된다니까요.
이걸 어떻게 격파를 한다는 겁니까 도대체?
이 격파는 이제 체계적으로 훈련 방법이 있습니다. 그냥 막 깨는 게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.
근데 훈련을 해도 우리가 이제 상식이 있잖아요.
예. <laughs>
그냥 기본.
나 제일 놀라운 게 대리석입니다. 대리석.
네네네.
이거 그 제가 방금 올라올 때 계단에 그 대리석
맞습니다.
아니 보통 인테리어 할 때 대리석이 이거보다 훨씬 얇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이건
이런 거 어디서 다 공수해 옵니까?
이거는 그 대리석 공장에서 직접 돌을 제작해서 옵니다. 예.
대리석 공장에서 갖고 온 거네. 진짜 진짜.
공장에서 정말 진짜 힘들게 구해옵니다. 이게 이제 저희가 쓰고 있는 이제 3T. 이렇게 길게 뭐 60cm 이런 거는 사실상 치면 많이 내려가요, 그거는. 그런데 때려도 안 깨질 겁니다, 진짜.
그냥 대리석이 길면은 그나마 더 잘 부서질 건데 짧으니까 더 안 부러지죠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
이 그냥 그 땅바닥이에요. 지금 땅바닥 걷는 거죠.
<laughs> 맞습니다.
그거예요, 그거.
이거는 이제 벽돌, 우리 적벽돌이라고 그럽니다.
이게 따로 격파용이 아니고 그냥 그 건설 현장에서 보는
네네네네. 네네.
건설 현장에서 뭐야?
뭐든지 공장에서 들고 와야 됩니다. 네. 유일하게 아마 저희 거인의 격파팀하고 요즘에 뭐 돌공장하고 MOU도 잘 돼가지고 혹시 돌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.
완전 직거래네, 직거래.
<laughs> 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, 지금 저기 보시는 이 귀화장은
에이, 연락 주시.
기와.
이건 세계대회, 태권도의 공식적인 대회에서 쓰는 그 귀화장입니다.
이거는 뭡니까?
이게 뭡니까? 이게 이상한데.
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공식, 우리 세계 태권도 춘천 코리아협회에서 하는 공식 대회에 쓰는 블럭입니다. 이 대리석 길이와 똑같은 크기. 이게 보시면 요건 좀 얇습니다. 이거는 이 크기는 이제 2T, 그리고 이거는 3T.
네, 맞습니다.
새로운 분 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거인의 코치를 맡고 있는 김선우 코치라고 합니다.
김선우. 아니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진짜. 이거를 어떻게.
아, 이거는 나 진짜.
아 진짜 이거 말이 안 된다. 진짜 미쳤다. 와 땀이.
와, 대단하신 분이다.
와. 아니 이거 실제로 봐야 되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이게 와, 배면서도 얼굴 빨개졌어요. <laughs>
제 살아오면서 이렇게 내가 와 놀라기 처음 진짜 와 이래 됐어.
아 진짜 아니 와 웬만하면 내 말을 많이 하는데 말이 안 나오네 이거.
반갑습니다. 거인의 격파팀 코치 김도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자,
아니 코치님 외송하신데 외람되지만 몸무게가 어떻게 해야 돼?
예, 제가 몸무게 58kg입니다.
이거 다 포함하면 50kg 될 것 같은데.
아 진짜 이걸 보여준다고요? 격파를 하신다고?
예, 격파입니다.
가시죠. 바로 가시죠.
예.
와, 나 미치겠다 이게 진짜 이거.
아무렇지 않습니다.
와, 와,
와 이게 와
와 이거 너무
아, 소리 들리니? 이 무게가.
와 땀이
와 이게 실제로 봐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.
아, 맞습니다. 진짜 실제로 보셔야지 더 생동감 있게 보실 수 있을 건데, 아, 좀 아쉽습니다.
예 맞습니다. 예. 아.
형님 덕분에 재밌는 거 말고. 하이라이트.
아예 안 돼요 이거.
진짜 저도 안 된다 생각합니다.
인테리어 하는 거예요 이거.
인테리어한 거 얇다니까요. 그거보다 한 3배는 두꺼워요 지금.
이거 인테리어 하는 거 세계 듣고 건축용이 아파트들 이거를 일단 어떻게든 주먹에 뭘 한다는 거잖아요.
건축용. 건축용. 아파트 올릴 때.
이렇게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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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나. 오 울려.
모셔보시죠. 일단 모셔보시죠.
와.
반갑습니다. 거인의 트레이너를 맡고 있는 이준우라고 합니다.
이준호 트레이너님, 와, 이 풍채가 있다.
제일 믿음이 갑니다.
<laughs> 이게 영상으로 보면 아, 뭐 이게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대리석 하러 오신 분 같아요. 딱.
실제로 보셔야지 이게 바로 우리가 왜 이러는지 알 건데.
우리 구독자분들 다 같이 모여갖고 한번 20만
다 참 모입니까, 가면?
20만 명.
우리 구독자 모여서 한번 우리 선생님 모시고 진짜 얼마나 이 멋있는 광경입니까 진짜.
<laughs> 대리석을 원래 처음부터 격파하신 겁니까?
이제 대리석으로 하는 대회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3T짜리로 보통 이렇게 대회를 치르는데 시멘트 돌과 다르게 이거는 파워가 스피드가 전해지지 않으면은 격파가 안 됩니다.
오.
그래서 스피드와 임팩트가 만들어져야 됩니다.
파워, 스피드, 임팩트.
예.
가시죠. 가시죠.
흔들렸어! 흔들렸어! 지진상! 지진상! 아, 이거 나 가만. 와. 뭐 하시는 분이세요?
그냥 끝난 것 같습니다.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요, 이번 편은. 야, 내가 진짜 고수분도 많이 찾아다녔지만 오늘같이 신기한 날은 또 처음이다, 진짜.
몸도 안 푸시고.
하, 놀랍다, 진짜.
와.
아, 양감독TV 오랜만에 나와서 준비 많이 했네.
말하려고 나한테 말하는 것 같아.
<laughs> 오랜만에 나한테 할 말이 없어.
선수님이 그걸 느낀 그 감정 담아서 제가 한 번만 해볼게요. 예.
예, 해보십시오. 예.
내가 100%는 못하고 한 90% 가지고.
예. 이러면서 계속 데미지 주고 있는 거죠.